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오늘 특별히 귀한 시간 내주셔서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을 소개드립니다. 어, 오늘 행사에 하승철 우리 하동 군수님께서 참석해 주시려고 했지만 어, 세계차 엑스포 관련 바쁜 일정으로 사모님께서 자리해 주셨습니다. 어디 계신가요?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정말 좋으시겠어요. 다음은 하동군의회 이하옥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하동군의회 김민영 의원님 어디 계신가요? 네, 아, 지금 오고 계신데요. 네, 어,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오늘 합창 페스티벌은 하동 세계차 엑스포의 성공을 기원하는 마음을 노래로 전하기 위해서 이 자리를 마련하였습니다. 여러 합창단이 들려주는 아름다운 하모니를 통해서 힐링과 치유, 행복을 전하는 아주 소중한 시간으로 새겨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하동 합창단이 주최 주관하고 하동군이 후원하는 이천이십삼 하동 세계차 엑스포 성공기원 합창 페스티벌 그 막을 열겠습니다. 자, 오늘 첫 무대를 열어줄 합창단을 소개드리겠습니다. 남해 합창단입니다. 남해 합창단은 이천십육 년 창단되어 매년 정기 공연과 꾸준한 지역 축제 행사 참여로 남해 군민과 외빈에게 인지도를 향상시켜서 그분들의 사랑과 응원에 힘입어 지역문화 발전에 공헌하는 문화단체입니다. 남해 합창단은 현재보다는 앞으로 발전하고 더 노력하여 완성체가 되는 합창단이 되겠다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곡은 이정선곡 뭉게구름, 김성호곡 나는 문제없어 두 곡입니다. 지휘에는 최화숙님, 반주에는 서운숙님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 남해 합창단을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이 땅이 끝나는 곳에서 뭉게구름이 되어 저 푸른 하늘을 벗삼아 훨훨 날아다니리라.
이 하늘 끝까지 가는 날 맑은 빗물이 되어 가만히 이 땅에 내리면 어디라도 외로울까. 이 땅의 끝에서 모두 다시 만나면 우리는 또다시 둥글게 뭉게구름 되리라. 이 땅의 끝에서 모두 다시 만나면 우리는 또다시 둥글게 뭉게구름 되리라.
이 땅이 끝나는 곳에서 뭉게구름이 되어 저 푸른 하늘을 벗삼아 훨훨 날아다니리라.
이 하늘 끝까지 가는 날 맑은 빗물이 되어
가만히 이 땅에 내리면 어디라도 외로울까.
이 땅의 끝에서 모두 다시 만나면 우리는 또다시 둥글게
뭉게구름 되리라.
뭉게구름 되리라.
뭉게구름 되리라.
이 세상에 내가 있고 나를 사랑해주는 나의 사람들과
나의 길을 가고 싶어. 너무 힘들고 외로워도 그건 연습일 뿐이야. 넘어지지 않을 거야. 나는 문제없어. 젊은 하루에 몇 번씩 같은 자리를 맴돌다 때론 어려운 시련에 나의 갈 곳을 잃어가고 내가 꿈꾸던 사랑도 언제나 같은 자리야. 시계추처럼 흔들린 나의 어릴 적 소망들도
그렇게 돌아보지 마. 여기서 끝낼 수는 없잖아.
나에게 가고 싶은 길이 있어. 너무 힘들고 외로워도 그건 연습일 뿐이야. 넘어지지 않을 거야. 나는 문제없어.
그렇게 돌아보지 마. 여기서 끝낼 수는 없잖아.
나에게 가고 싶은 길이 있어. 너무 힘들고 외로워도 그건 연습일 뿐이야. 넘어지지 않을 거야. 나는 문제없어. 이 세상 위에 내가 있고 나를 사랑해주는 나의 사람들과 나의 길을 가고 싶어. 너무 힘들고 외로워도 그건 연습일 뿐이야. 넘어지지 않을 거야. 나는 문제없어. 이 세상 위에 내가 있고 나를 사랑해주는 나의 사람들과 나의 길을 가고 싶어. 너무 힘들고 외로워도 그건 연습일 뿐이야. 넘어지지 않을 거야. 나는 문제 없어. 넘어지지 않을 거야. 나는 문제 없어.
네, 오늘 첫 무대를 아주 멋지게 장식해 주신 남해합창단 여러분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하동세계차엑스포 언제부터